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양념통 세팅 그리고 포토샵 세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첨부한 파일을 압축을 풀게 되면은 PTL Setiing 시월 팔일자로 나타나면서 양념통 세팅 폴더와 포토샵 세팅 폴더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자, 포토샵 세팅은 스크립트 있죠. 자, 스크립트 포토샵 세팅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가서 전체 선택하고요. 복사를 합니다. 스크립트 폴더는 C 드라이브에 들어 있습니다. 포토샵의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어도비, 포토샵 이천이십일 폴더, 프리셋, 스크립트 폴더에 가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여기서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붙여넣고요. 다음, 자, 에이티엔 파일은 액션 파일입니다. 액션 파일, 그리고 케이와이에스는 키보드 shortcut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티피엘 파일은 풀 tool preset 세팅 파일 이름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설치를 하죠. 양쪽에 이렇게 폴더를 두 개를 띄워 놓고요. 액션 파일 컨트롤 C 누르고요. 액션 파일의 그 위치는 어디냐면 여기 창에다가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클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달러 퍼센트 있어요. 숫자 키 오 번 Shift 키를 누르고 같이 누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영어로 A P P D A T A web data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누르게 되면 로밍 폴더라고 하는 곳으로 그대로 오게 됩니다. 이 로밍 폴더를 저처럼 즐겨찾기를 이렇게 해 놓으세요. 이렇게 끝 당겨서 그러면 여기 로밍 폴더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요 안에 어도비 preset 아, 로밍 죄송합니다. 어도비 포토샵 이천이십일 preset, 요 preset 폴더도 이렇게 당겨 가지고 즐겨찾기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놔 주세요. 그럼 이렇게 preset 안으로 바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여기에 액션은 요 액션 폴더에다가 컨트롤 V, 그리고 밑에 키보드 shortcut 컨트롤 C 똑같은 곳에 있습니다. preset 폴더, 키보드 shortcut 폴더 있어요. 컨트롤 V. Tool preset입니다. PTL 컨트롤 C 똑같이 위에 있습니다. Tool Tools라고 돼 있어요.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포토샵을 실행하지 마시고요. 다시 우리 다운로드 받은 거 양념통 세팅으로 가겠습니다. Brusherator를 설치를 해주세요. 두 번 클릭해서 얘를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가 끝났으면 포토샵을 실행합니다. 포토샵을 실행한 후에 윈도우에 Extension Brusherator를 한번 열어줍니다. 그리고 닫아줍니다. 포토샵을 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로밍 폴더에 여기 있죠? com 그리고 어, 크리스티 키, 아, Brusherator 이렇게 되어 있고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얘를 클릭을 해서 오른쪽 클릭을 하신 후에 삭제를 눌러주세요. 기존에 있던 거 삭제를 눌러주시면 과감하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양념통 세팅에 있었던 거 있죠? 자, 요거 두 번째 겁니다. 여기는 설치 폴더고요. 두 번째 폴더 컨트롤 C 다시 여기다가 붙여놔 줍니다. 자, 여기에 위치 잘 알아야겠죠? 웹 데이터라고 쳐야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웹 데이터. 그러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다가 붙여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 클릭을 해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C 드라이브 가장 최상위 폴더에다가 들어가셔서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줍니다.
들어갔죠? 이제 끝난 겁니다. 자, 순서를 다시 한번 하면 포토샵 세팅을 해당된 폴더에다가 붙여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찾아서 그 다음 양념통 세팅 설치를 하시고요. 윈도우, 윈도우는 윈도우, 맥은 맥을 설치하세요. 지금 강좌는 윈도우용입니다. 그리고 얘를 컨트롤 C를 눌러서 로밍 폴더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주고요. 얘는 C 드라이브의 최상위 폴더에다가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끝입니다. 두 번 실행하겠습니다. 포토샵 두 번 클릭. 자, 포토샵을 실행을 한 후에 불러와야겠죠. 이렇게 하면 클릭을 한번 하고 여기 top이라고 돼 있죠. Tool preset을 불러올 겁니다. 아무 왼쪽에 있는 tool 아무거나 클릭을 하신 후에 여기 밑에 화살표를 누르고요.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append를 하셔도 되고 오케이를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load tool이라고 되겠습니다. Don't show again 클릭하고요. Import as brush 하지 마시고요. Load as tools를 꼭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사용되는 세팅이 들어왔을 겁니다. 세팅이 들어왔죠. 자, 그리고 액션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윈도우 액션 폴더를 열고요. 자, 액션 바로 여기 있죠. top이 돼, top이라고 돼 있는 것만 <laughs> 계속 여시면 됩니다. Top. Yes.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게 될 겁니다. 액션 됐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shortcut 세팅이 되겠습니다. Edit에 키보드 shortcut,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 shortcut입니다. TOP 돼 있죠. 그리고 OK 누르시면은 키보드가 다시 해보죠. 바뀌지가 않았네.
키보드 shortcut Top 오케이 됐고요. 네, 여기 다시 들어갔죠. 예. 자, 그 다음에 윈도우에 가셔서 양념통을 불러오겠습니다. Brush Layer 클릭. 네, 들어왔죠. 여기 탭을 눌러서 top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은 이렇게 가셔서 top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를 더 열어야겠죠. 자, 이렇게 놓고요. 윈도우 Brush Layer Plus를 열어주고요. 여기서는 이 탭을 눌러서 Path Edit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하는 세팅이 여러분하고 똑같이 이제 된 거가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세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자 날짜로 시월 팔일자 날짜로 세팅과 제가 사용하는 포토샵 세팅 그리고 양념통 최근까지 사용한 게 한 번에 다 열리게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 양념통 세팅 그리고 포토샵 세팅을 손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